아, 오탑이고. 자, 처치 KB1, KB20T. 자, 이거 적팀도 근데 중전이 더 많아요. 아군이 아무리 KB20T가 있지만 어떻게 해볼까. 스타카님, M7이랑 나랑 같이 구형 뭐더라, 90 라인 빨리 먹죠. 이거 속공으로 점령전 하면 모르겠네요.
전차 기동.
저기 얘 가서 싸우려고 하는데 중전차가 보이면 포기해도 되고요. 적 중전차가 다 여기로 왔다. 그럼 빠르게 점령을 해야 돼요. 병태는 KB1은 뭐 이기기 힘들잖아요. 근데 시간은 오래 버텨줄 수 있어요. 왜냐면 역티로 오래된 애기 때문에. 그러니까 병태가 밑으로 내려가고 저기 중전차가 올인을 했다면 빠른 점령으로 가져가면 이길 수 있는 픽이에요. 아니면 중앙을 먹어도 돼요. 난 중앙 가도 되겠다. 이거 지금 보면요, 적팀이 빠른 전차, 제대로 빠른 전차가 하나도 없거든요. 솔직히 중앙에서 겐세이 넣어줘도 돼요. 이거 나 중앙 갈게요. 잠깐만, 중앙 가도 되겠다. 이거 생각해보니까.
저건 좀 아플 겁니다.
네, 저 친구는 죽었어요. 자, 저거 알아서 잡아줘요. 중앙 찌러 갑니다. 아, 그래요? 화질이 좋아요? 아, 오리발폰이 혹시 뭐더라, 폰으로 보시고 있지 않아요? 폰으로 보고 있으면 지금 폰이 다 이제 HD 화질로 됐다고 들었는데? 네. 그거는 저 때문이 아니라 아프리카에 이번에 바뀌었어요. 폰은 전부 다 이제 기본 HD로 볼 수 있도록. 네. 자, 갑니다. 궤도 가도 어차피 없을 거예요. 저렇게 중전으로 올인이라면. 네, 아주 확률이 높아요. 80% 확률로 본진에는 중전이 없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요, 자주포한테 죽으면 안 돼요. 이렇게 왔는데.
표적 허가 바랍니다. 조준 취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적 전차 제압.
마틸다?
계속 공격하겠습니다.
마틸다 상대로 이길 자신 없어요.
이상.
오케이. 자, 뺐죠?
표적 처리 확인.
자, 쏘죠? 움직이면서 죽여요.
목표물 고정 해제. 사격 준비 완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죽여요, 마틸다.
공격 도탄. 튕겨냈습니다. 관통 성공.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튕겼습니다. 도탄됐습니다. 관통 실패. 관통 성공.
잡았고요.
파괴 확인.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잡았어요. 자, 수비 가능하나요?
처리 확인.
일단 기지 수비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저쪽 보니까 저쪽 이긴 것 같거든요? 네, 기지 수비하고, 아, 예, 점령 수비하고 그냥 끝내요. 네, 저쪽이 이겼어요. 지금 보니까 기량 싸움으로 그냥 이겼나 보네. 아, 여기 병일이 왔네. 이게, 아, 저기가 질만하네요. <laughs> 여기로 병일이 왔네. 애초에. 자, 시간만 끌어주죠. 이길 자신은 없고. 오케이. 지금 커버넌트였나요? 자, 한 바퀴 돌려도 되겠네요. 저 정도면. 오케이. 자, 처치하러 가겠습니다. 고고싱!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튕겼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젠장, 튕겼습니다. 흠집도 안 났습니다. 관통 성공.
아군 자포가 나 죽일 뻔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아군의 승리예요.
공격하겠어. 이상.
자, 점수는 한 950? 그 정도는 했을 텐데? 820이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저 티어들 많이 잡아서 그렇나봐요. 내가 5tier 잡은 게 하나밖에 없죠?